여유롭게 쉬면서 신나게 돈 버는 MCN 매거진 휴코노미 2부 촉썰 예언자들 시작합니다.
네, 주말에 열리는 스포츠 경기를 꿰뚫어보면서 관전의 예감에 촉을 세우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이 두 분과 함께합니다. 김동완, 문성환 위원!
안녕하세요.
예, 활기찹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세 경기씩 맞췄어요. 예.
야, 대단하네.
아, 대단합니다.
네, 4경기 중에 3경기씩 사이좋게 맞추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문성환
에.
네.
네.
해설위원이랑 같이 한 배를 타니까 적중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과오가 좀 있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게 한 2주 정도 이렇게 움츠려 있었잖아요. 그래도 예, 보기 좋습니다.
네.
제가 동생으로서 우리 또 형님이 이렇게 웃고 계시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런 칭찬
네.
예.
굉장히 기분 좋네요.
아, 두
요즘
예.
분이.
웃을 일이 없잖아요.
아, 두 분이.
이렇게라도 웃어야죠, 여러분.
예. 자, 스포라이브와 함께하는 자, 유튜브 버전 갑니다. 유튜브 방송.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면서. 자, 첫 번째 어디입니까?
네, 첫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경기입니다. 먼저 배당률 알려드릴게요.
네. 네.
토트넘 승이 2.46, 무승부가 3.22, 울버햄튼 승이 3.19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손흥민 없어도 토트넘 팬들이 많네.
네, 저는 되게 의외거든요.
의외야, 지금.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어쨌든 이거 승무 봤거든요. 그러니까 승무, 토트넘이 승무로 보는데 사실 울버햄튼이 주중 경기 치르면서 그 다음 리그에서 이기는 경기가 드물었어요.
네.
거의 무승부 경기가 많았어요.
아, 울버햄튼이?
예, 유로파 리그를 병행하면서 뭐 컵대회 치르고 나면 그 다음 경기 거의 무승부.
어.
쭉 한번 봤거든요, 제가 일정차를.
어. 음.
근데 이 경기도 토트넘이 뭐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싸워야 되는데 어쨌든 개인 기량적으로는 토트넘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지만 팀으로는 울버햄튼이 쫀득쫀득하단 말이죠.
어. 음. 아이, 없어요. 아, 토트넘이 없어.
그래서
백업이. 예, 확실히. 그건 짚고 갑시다, 우리가. 아무리 토트넘 팬 무서워도. 형님, 깔 건 까!
알았어. <laughs> 아무튼 예.
너무 못해. 첼시랑 하는 거 봤는데. 와, 나.
첼시가 잘해서 그런 거예요.
아, 첼시 저번에 졌더만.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전술적 선택도 저는 잘 틀렸다 생각하고,
예, 예. 막판에 그 어부지리로 하나 넣더라.
네.
그러니까 다르다와 틀렸다를 용어를 잘 써야 돼요.
야, 예. 그렇죠. 예.
다른 거는 different고 틀렸다는 wrong이잖아요.
네.
근데 wrong이 잘못됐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 민병철이야, 뭐야, 형?
예, 오성식이에요. 아무튼, 예, 아무튼 Good morning pops.
<laughs>
예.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쨌든 울버햄튼이 유로파 리그 대승을 거두고 에스파뇰 갔다 오긴 하지만 로테이션
네. 네네.
네.
돌린다고는 하지만 이 토트넘 홈에서 어쨌든 그래도 무리뉴 감독의 무리뉴 감독이 짜는 것보다는 밑에 코치진을 릴에서 다 데려왔잖아요.
토트넘이니까.
네.
그렇죠.
상대 분석을 철저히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거기에 비해서 또 어쨌든 실점하지 않고 울버햄튼이 잘하는 걸 막고 토트넘은 득점하는 장면을 역습에서 만들어낼 테고 울버햄튼도 그걸 잘 막는단 말이죠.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무승부가 되지 않을까.
무승부로 가장 이제 안전빵 같은 무로.
예. 그러니까 토트넘이 압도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있다면서 토트넘 승을 했겠는데 그 자원이 없다 보니까 약간 지리한 공방전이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맞아요.
예.
아, 손흥민 없으니까 뭐 공간이나 이런 활용을 전혀 못 하고 있더라고요. 그죠?
김동완 의원은 뭐 김치를 본인이 좋아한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특히 이제 무김치를 좋아한다고 해서 무를 하는 것 같은데 본인이 좋아하는 depth, 영어 잘하시잖아요.
네.
제가요?
Depth, depth. 예.
제가 김치를 좋아한다고요?
네.
본인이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대기실에서. 그러니까 depth를 이렇게 논하시면서 지금 현재 토트넘의 depth가 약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질문 하나 드리면 손흥민도 없고 케인도 없어.
그렇지. 자, 공격해. 그렇지.
그리고 무리뉴 감독이 와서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하나 한 게 있습니다.
예. 뭡니까?
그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뭐야?
손흥민을 너무 이뻐했어.
아, 너무 예뻐해.
예, 인터뷰하면서 뽀뽀도 하고, 아, 저도 좋죠.
예뻐하면 좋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근데 그거를 시기 질투하는 선수가 누굽니까?
막 웃고 난리야. 좋아서.
알리.
알리!
델리 알리 요즘
알리!
이게 무하메드 알리도 아니고 그냥 알리.
아, 제가 봤을
알리가 싫어해요.
형 공격해, 형도.
때는 왜냐면 알리 얘기를
인성 폭발했죠, 요즘. 네.
형 공격해.
하니까 그 뭐랄까요, 저기 수니파하고 시아파의 그 종교 갈등이 굉장히 중동에 치열하지 않습니까?
예. 아, 종교. 예.
갑자기 종교 얘기까지
이
네.
하십니까?
시아파는 이란, 이라크 쪽이고 이제 수니파는 나머지 중동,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네.
근데 굉장히 알리란 얘기를 하니까
예.
네.
이제 그 생각이 갑자기 떠올라서 그런데, 아니죠.
지식 자랑하는 거 아니죠, 형님? 네.
예, 알리가 왜 시기 질투를 했냐가 아니라 알리가 최근에 왜 부진하냐 이거죠.
네.
아, 요걸로 갑니다.
예.
문의원님, 분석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왜 부진하냐면 시기 질투가 아니라, 예.
얼마 전에 수건 집어 던졌거든요. 네.
그리고 뭐 알리 선수는 또 SNS 파문도 있어요. 예, 코로나 발언도 잘못을 했기 때문에.
네.
아, 잘못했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 경기장 안에만 얘기를 해야죠.
예, 예.
아직 그러니까 멘탈적인 부분도 알리 선수가 약하고 무리뉴 선수가 아무리 코치진을 데리고 와서 전략 전술 잘 짠다고 해도 depth가 약해요.
네.
전략 전술 짜도 할 게 없어. 그리고 토트넘 지금 총체적으로 난국입니다. 그러니까 울버햄턴은 지금 예, 조타
그 얘기 아까 내가 하지 않았나? <laughs> 총체적 난국.
어디서 들어본 것
선수가
네.
같아요. 네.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네.
우선 예, 유로파리그 32강 1차전에서 홈에서 4대0 승리를 했어요.
울버햄튼이, 예. 아, 좋았어.
더군다나 상대가 에스파뇰 원정길을 떠나긴 합니다만 사실은 그 팀 지금 꼴찌입니다.
예.
꼴찌.
꼴찌야. 예.
여기서 추락하면 갈 데가 없어요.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에스파뇰도 예, 주중에 열린 그 바야돌리드 경기에서 승리를 했어야 되는데 역시 졌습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바르셀로나 지금 뭐 예, 집회 날 수도 있어요.
어쩜 저렇게 분석이 쌍둥이 칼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 저는
날카로워요.
아.
울버햄턴이 원정길을 떠나긴 합니다만 체력적인 부분은 예, 여파가 없고 전체적인 depth와 분위기가 약한 토트넘이 홈이긴 합니다만 저는 울버햄턴이 또 후반에 들어갈 트라오레 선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역시 울버햄턴이 저는 2대0 예, 승리하지 않을까.
2대 0으로 한 골도 못 넣는다, 토트넘은.
보통 한 골도 못 넣는다.
2대 0으로.
네.
도로코예요. 지금 날카롭습니다, 아주.
그러니까 모라
네.
예.
선수가 아무리 빠르고 해주고 다녀도 중원에서 뿌려줄 선수가 약하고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무리뉴 감독이 지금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신민영 아나운서가 또 더
날카로워.
네.
날카롭습니다. 예. 작두예요, 거의. 예. 자,
저도 이 경기는 울버햄튼 승 봅니다.
울버햄튼. 네.
그러면 제가 운현님과 같은 의견인 거죠?
그렇죠.
네. 이유는?
뭐 depth 뭐 어쩌고 뭐 자꾸 말씀하시는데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Depth 어쩌고 저쩌고. 예.
축구 팬이잖아요.
아.
모우라.
모우라를 지금 최전방에 계속 넣잖아요.
그렇지.
모우라 선수도 자기가 자기 입으로 자기는 측면에 서고 싶다. 난 측면에서 더 잘한다. 막 이런 말을 했어요.
에이씨, 토트넘 이겨라. 씨. <laughs>
그래서 무리뉴 감독이 그리고 인터뷰에서 이런 인터뷰 이런 거 잘 봐야 되거든요.
네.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 나는 전술을 잘 짤 수 있지만 자원이 없다 그랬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간 단계라도 써야죠.
그렇지.
아니죠.
네. 알았어요.
지금 신민영 아나운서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여자 아나운서 중에 가장 분석을 잘하는 아나운서예요.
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있어요.
예.
네, 줄 서 있어요 지금.
<laughs>
<laughs> 좋습니다. 하여튼 뭐 저는 뭐 이런 생각 가져봅니다. 토트넘이 이긴다고 합니다.
이긴다 해 그냥. <laughs> 혼자 맞아라.
예, 이겨요. 예, 이겨라.
씨. <laughs>
울버햄튼 전화. 네. 어쨌든 뭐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속 시원해. 씨.
아, 근데 토트넘 전 스포라이브의 분석을 믿거든요.
왜냐면 토트넘 배당이 적어요.
예, 그렇지.
그러면 토트넘이 힘들다고 봤을 때는 무승부도 가능, 승무로
네.
그렇지.
본다는 얘기예요.
승무로 가. 자, 저는 스포라이브를 믿습니다. 저는 토트넘에 걸어봅니다. 승으로.
다음 경기는 엘클라시코 경기죠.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배당률 알려드릴게요. 레알 마드리드 승이 2.22, 무승부가 3.77, 바르셀로나 승이 3.19입니다.
무게는 레알이야.
오.
확실히. 바셀은 뭐 메시 있어도 역시 무게는 레알로 가는 거야, 지금 분위기는. 네. 자, 예.
그 레알이 이제 챔스 유전자라는 걸 갖고 있잖아요.
그렇지. 아.
챔스에서 근데 맨시티는 챔스에서 항상 고꾸라졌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이번 뭐 맨시티가 약간 파동이 있곤 하지만 항소 들어갔긴 했지만 결과를 봐야 되지만 맨시티가 먼저 선제골을 내줬어요. 수비에서 실수를 이제 백패스 미스하면서 페르난지뉴라든지 겹치면서 이스코에게 실점을 했지만 득점하는 장면을 보면 그 해답이 나왔어요.
음. 음. 그렇지. 예.
예, 스털링의 솔로 플레이 한 방에 카르발이 PK를 내줬고 또 한 번은 어쨌든 짜임새 있는 또 레알의 실수가 약간 있었지만 그걸 틈새를 타서 맨시티가 득점하는 장면 보면 강팀을 만났을 때, 그리고 이 팀은 이제 엘클라시코라는 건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경기 이상의 무언가가 있는
음. 음. 경기지. 예. 난리야, 이거는.
맞아요.
예. 아.
역사적으로 그 레알, 이 레알이 로얄이라는 뜻이에요.
아. 스토리 또 써야지.
예, 그 독재 체제하에 서민이 만든 카탈루냐 지방의 그 바르셀로나의 이 원혼이 담기죠.
예. 음. 네.
그래서 저는 요 경기가 어쨌든 레알 마드리드 챔스도 있었고 바르셀로나가 지금 뭐 아까도 얘기 좀 그리즈만이 레알에게 약하곤 하지만 역시 이 경기는 아주 미묘한 차이에 의해서 승부가 갈릴 것 같거든요.
음. 네네. 음.
저는 근데 새롭게 들어온 요 아까 얘기했던 브레이스웨이트에게 기대를 걸어요. 왜냐면 브레이스웨이트가 레가네스 때 레알 마드리드전에 굉장히 잘했어요.
네. 음. 어.
예, 그러면서 자신감이 있는 선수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죠.
예, 잘했어요.
잘했다. 예.
경기적으로. 그래서 9번 스트라이커 있으면 사실 2선이 살거든요.
음.
지금 토트넘의 약점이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9번 자리가 없다 보니까 2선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없어, 없어.
그것도 바르셀로나 약점이었지만 메시가 그동안 메워줬단 말이지.
음.
근데 이 선수가 들어와서 어느 정도 움직임만 보여주면 그리즈만 메시가 살 수가 있어요. 전술적으로 4-3-3을 쓴다면.
어.
그래서 뒤에 이제 프랭키 데용이라든지 이런 선수를 넣으면서 뭔가 창의성 있는 패스도 더 많이 나올 것이고, 그렇다 보면 틀에 박혀 있는 형태의 강함을 존재하고 있는 레알을 꺾을 수는 있을 것이다.
음. 바세가?
예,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세한테 겁니까?
네, 역배죠.
몇 대 몇 정도?
저 한 끗 차이입니다, 이거.
한 끗 차이.
1대0, 2대1, 뭐 한 끗 차이.
배당 좀 많이 하실 생각도 있으십니까? 만약에?
아, 스포라이브 분석센터 스포라이브를 사고 싶어요, 그냥 저는.
예.
돈 많이 벌어가지고. 예.
아, 과감합니다.
예.
예.
네.
자, 문 의원님, 네.
의견이 갈리죠?
그렇죠. 갈리죠, 당연히.
그렇지.
왜냐면 바르셀로나가 전체적인 뭐 전술을 봤을 때는 이겨야 되는 경기는 틀림이 없습니다.
아,
그렇지.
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엘클라시코도 보면 10경기에서 7승 3패로 또 바르셀로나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메시가 지금 굉장히 좋아, 컨디션이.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이 수치는 수아레즈가 있을 때, 예, 있을 때 했던 수치고 현재 그리즈만이 있긴 합니다만 그리즈만이 AT 마드리드 시절 때 레알 마드리드와 마드리드 더비 할 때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수아레지, 수아레지. 예. 예. 예.
그리고 메시 혼자서 상당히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스포라이브 분석센터가 왜 이런 배당을 줬겠습니까? 정말 철저한 배당이에요.
아.
레알 마드리드 승이 2.22, 바르셀로나 3.19. 이게 뭐냐면 올 시즌 바르셀로나는 원정길 떠나면 약합니다.
약해. 그건 분석을 해줬잖아요, 또, 문
예,
그건 맞아요.
의원님이.
예.
예.
약하고 특히 대형 선수가 원정길 떠나면 띠용 이렇게 돼요.
띠용이요?
예,
지금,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아니, 띠용?
아, 이거 해주세요. 띠용.
띠용, 예,
<laughs>
아니, 오서방 선배님 이후로 띠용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전체적인 이 축구라는 게 특히 이제 후반기에 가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예. 예, 예.
동기부여
동기부여.
네.
예.
중요하다고.
예.
실제 나이가 45년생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실제 나이는 84년생 쥐띠입니다. 왜냐면 올 시즌 올 시즌이란다.
예.
올해 경자년
아,
네,
아니겠습니까?
단어에.
예.
맞아요.
자, 그래서요, 동기부여. 예.
동기부여 중요한데 사실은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주중에 맨체스터 시티에게 홈에서 1대1로 패배를 했고 레반테 원정에서도 역시 0대1 패배를 하면서 분위기 좋지 못해요.
그렇지. 바세를 잡아야 돼, 무조건, 지금. 예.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바셀 당연히 이겨야 되겠죠. 어떻게
아.
네.
보면 이 경기 놓치게 되면 무승부만 하더라도 올 시즌 무관으로 끝일 수 있어요.
우승권, 그렇지.
그러면 지네딘 지단의 감독이 사실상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올 시즌 전체적인 수비력이 안정적으로 봤을 때 레알 마드리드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가고 지금 바르셀로나 피케 선수가 나폴리전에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네.
더군다나 나오더라도 올 시즌 바르셀로나는 원정길에서 수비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렇지.
저는 이날 경기 3대 1로 예, 레알 마드리드가 홈에서 3대 1입니다, 여러분. 3대 1로 예, 이기면서 모든 예측을 다 깨고 스포라이브 분석센터 이 배당 2.22, 222 딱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예, 이대로 레알 마드리드가 이긴다 이렇게 봅니다.
아, 저 이를 깨고 싶네.
예.
야, 그거 이기면 지단 감독 머리도 나겠어요, 진짜. 기분 좋아서.
예. 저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긴다 진다를 떠나서 바르사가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한다.
네. 아유, 약한 모습 보이세요, 또
그런 게 저희는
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형님.
분석가에 분석을 해줘야죠.
<laughs>
이길 것 같다 그러면 저는 두루뭉실하게 가면 안 되죠.
자, 여러분들. 신민영 위원님이 또 나옵니다, 여기서.
그렇게 보인다라고 고쳐주십시오.
예. <laughs> 자, 신민영 위원님, 자, 촉이
예.
사실 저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제가 우리 김 의원님이랑 같은 의견이에요.
왔어요. 네. 어려워. 아, 이거 간다고.
너무 지금 힘없이 말하니까 제가 말할게요.
바꿔? 바꿔?
아니요, 저는 바르셀로나로 가는데 우리 문 의원님이 너무 말을 잘해서 근데 사실 여기서 좀 간과한 게 뭐 수비가 안정됐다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혹했구나.
불안불안하지 수비.
요즘 레알 마드리드의 그 라장군 있잖아요, 라모스까지도 요즘 공격을 해요.
예. 맞아요.
네.
센터백이 올라가지.
라모스까지도.
네, 지금 그 정도로 레알이 공격이 안 되거든요.
레알의 공격이 안 돼도 라모스는 라모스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맨시티 전에 퇴장당했어.
네.
지금 이 녹화 찍기 전에 우리 신민영 아나운서 SNS를 살짝 봤는데 바르셀로나의 네이마르, 그러니까 네이마르, 예?
아, 몰래 봐요 그거를?
아유, 예.
아니 SNS 봤다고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미리 봤다고요. 미리 봤습니다, 여러분.
네.
네이마르.
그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예,
예, 예.
많이 본 것들이 관련으로 뜨잖아요.
네네.
다 여자야.
<laughs>
저요? 저는 보기만 하고
알겠습니다. 위안
네,
김동완 위원은 꼼꼼히
스카이님.
네, 그래서.
봐준다며요.
네.
예,
네, 네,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제가 봤는데 네이마르가 바르셀로나에 있었을 때 사진을 같이 찍어서 올린 게 있더라고요.
네.
예, 맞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네이마르가 없어요. 수아레즈도 없고. 그러니까
아니, 그거
무슨
전체적으로
뭔
얘기하려고 지금 거기까지
아니
얘기야
상관이에요?
돌아왔는데 말이
지금.
그러니까 제가
돼.
아니,
방법론적으로 얘기를
무슨
야,
하잖아요.
상관이에요? 저 4년 전에 누캄프
전체적으로.
너 이 방송이 진짜 잘
갔다 왔습니다. 네. <laughs>
자, 예.
존경한다고 했는데 이 방송이 너 스포라이브 분석센터에서 없는 돈 쪼개서 이게 투자해갖고 하는 방송을 갖다 보면 방송 가치를 그렇게 떨어뜨리면
예, 예, 예. 아.
아, 그럼
되겠습니까,
예, 예.
잘 맞히세요, 그러면.
자식아? 잘 맞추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우리, 네.
네. 아니, 왜 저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자, 끊지 마십시오. 우리 위원님입니다. 자, 신 위원님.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김 의원님의 말에 힘을 실어서 저도 이제 바르셀로나로 가는데 지금 레알이 불안불안해요. 지금 물론 바르셀로나도 마찬가지인데 조금 덜 불안불안한
네.
한 끗 차이, 한 끗 차.
네, 한 끗 차이 바르셀로나로 갑니다, 저는.
네. 자, 배당률 아까 봤으니까 무도 좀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 안전빵으로 가십시오.
가능성 있어.
무로 한번
가능성 있어요.
아, 가능성 있어.
저번에
안전빵으로 갑니다.
요것도 가능성 있는 거예요.
네.
피 터지게 싸우다 보면은,
3.77.
네.
예, 누가 한 명 이길 수가 없어.
네, 다음 세 번째 경기는 유벤투스와 인터밀란의 경기입니다.
배당률 알려드릴게요. 유벤투스 승이 2.29, 무승부가 3.40, 인터밀란이 3.35입니다.
아. 유벤으로 또 많이도.
완전 유벤으로 간 거죠?
예.
이 정도면?
유벤.
저는 일단 무관중 경기이기는 하지만 인터밀란이 이번 시즌 보면 강팀한테 좀 약해요.
아.
라치오 경기도 그랬고 라치오 때도 사실 저는 인터밀란 승리를 예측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도 라치오에게 패했었고 나폴리도 사실 좋지 않은 시점에 만났지만 나폴리가 또 살아나게 만들어준 것도 인터밀란이고.
네.
그러니까 백 쓰리 형태에서 보시게 되면 와이드하게 윙어가 벌려서 이선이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형태의 전술을 주로 사용하는 팀한테 좀 약하더라고요.
그렇지.
예, 그래서 저는 디발라, 호날두 투톱 났을 때 호날두가 측면에서 흔들면 이선에서 들어가는 자원들이 빠져들어가는 이 속임 동작, 수비를 속여서 들어가는 형태들이 많은 선수들이 이제 유벤투스에 건재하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유벤투스 좀 더 앞선다. 뭐 백 쓰리 인터밀란이 굉장히 제가 매력적인 팀이긴 해요, 이번 시즌에.
전술로만 봐서는.
네.
콘테 감독이 백 쓰리 형태에서 굉장히 강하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벤투스 전술적으로는 좀 안 먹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그래서 유벤투스 승리를 봅니다.
아, 선수들을 많이 바꿨단 말이에요, 프리미어에서.
네.
그런데도 일단 이렇게 갑니다. 예.
우선 이날 경기의 포인트는 무관중 경기입니다.
네.
이거를 보셔야 돼요. 무관중 경기. 그러니까 홈의 이점을 전혀 살리지 못하는 유벤투스. 그리고 이 인터밀란의 수비수를 보시면 고딘 선수가 있어요. 이 고딘 선수가 AT 마드리드 시절 때 호날두가 레알 마드리드 있었을 때 상당히 잘 방어를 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호날두는 쇼맨십이 상당히 강한 선수고 날강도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호날두가 뭐 원맨쇼를 펼쳐지고 지금 현재 11경기 연속골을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해도 조직적으로 뭉쳐있는 인터밀란은 상당히 쉽진 않습니다. 루카쿠 선수와 마르티네스 선수가 워낙 투톱의 조합이 좋고 또 유벤투스도 사실은 뭐 호날두와 뭐 디발라 선수의 호흡도 좋긴 합니다만 조직적으로 봤을 때는 이 투톱, 인터밀란 투톱이 더 안정적이거든요. 더군다나 스포라이브 분석센터의 배당을 보시면 지금 유벤투스는 2.29를 줬고 인터밀란 승을 3.35 줬습니다.
네.
3.35. 이 뜻은 뭐냐? 3, 3, 5 선수들이 모여서 똘똘 뭉치는 조직적인 팀이 이겨야 된다는 그런 수치예요, 여러분.
아, 저 라임이 너무 좋아.
방송 퀄리티를 너무 떨어뜨리지 말라고.
아니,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말던 제가 제일 잘 맞히지 않습니까, 김동완이요?
아, 니 똥
제가 <laughs> 봤을
335.
칼라똥이다.
땐 제 똥은 예,
드디어 갈라집니다. 이렇게.
네.
제가 그래서 사실은 예,
예.
에이, 막혀라. 씨.
무관중 경기가 아니었을 때는 저는 무승부를 예측을 했습니다만 이날 경기 무관중 경기로 지금 펼쳐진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인터밀란 현재 순위 테이블 3위입니다.
네.
또
네.
그렇죠.
중간에도 라치오가 껴있고요.
어?
이날 경기 이기면서 저는 올 시즌 세리에는 예, 인터밀란과 유벤투스와 라치오 이 삼각 예, 편대 구도가 이루어질 것
삼각.
아, 인터밀란이 솔직히 좀 열심히 해야 되고 이겨야 되는 그런 동기부여는 있어요, 확실히.
같습니다. 저
네.
강합니다. 예.
인터밀란 예, 2대0 승부입니다.
예. 2대 0이요?
2대 0까지.
예, 2대0.
2대 0?
인터밀란 2대0 승.
오, 야, 호날두 완전 얕잡아 보는데?
네. 호날두는 무관중 경기에서는 약해요. 쇼맨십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호날두한테 인조하면 맞겠어요, 나중에.
왜 쇼맨십.
자,
아니, 축구 선수 쇼맨십 필요해요.
아, 그쵸.
네, 쇼맨십 필요합니다.
선수도 축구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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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래 주전자를 좋아해요.
아니, 문성환 의원 축구할 때는 관중이 아예 없었잖아요, 원래.
아, 그러니까 그 주전자 좋아한다고요. 네, 금색 주전자.
누가 보면 싸우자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이 정도면 저 죽방 먼저 뭐 때리는 사람이, 예.
먼저 한 날라가는 거죠. 퍼스트 블러드 가는 거죠.
네. 자, 우리 또 신의원님 나옵니다. 우리 신의원님. 네.
저는 이번에는 저는 무승부를 안 하잖아요.
또 누구로 가요? 누구로 가?
저는 이번에는 문의원님하고 의견이 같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laughs> 너무 표정이 거만해서 <laughs> 저 같이 가기가 싫어요. 네.
그죠? 놈 같아요.
<laughs> 아니, 저 미쳤다 그럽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막 한 선수한테 진짜 막 돈을 많이 줘서 데려오는 것보다 이렇게 필요한 자리에 딱딱 영입을 해서 이런 걸 보여줘야 된다.
네네. 네네.
문의원 닮아갑니까? 왜 이렇게 깁니까?
예, 어쨌든
네. 이쪽도 같이 묻어갑니까? 뭐.
묻어가는 거 아니고
<laughs>
함께 동행, 동행, 동행.
<laughs> 묻어가는 거 아니고 제 생각입니다.
아, 예.
네, 인터밀란으로 저는 갑니다.
네. 우리 그 여기 그 보시는 우리 많은 그 시청자분들이 저를 제일 좋아해요. 왠지 압니까? 깔끔하거든요. 담백하게.
간단하거든요.
저는 무로 갑니다.
아, 가능성 있어요. <laughs>
네, 마지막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배당률은 라이프치히 승이 1.50, 무승부가 5.06, 레버쿠젠이 5.99입니다.
대박. 예. 야, 이거 압도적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저희가 의견이 다 같아요, 사실.
지금은 뭐 세 분이 완전 네, 같잖아요, 지금.
네.
네 번째 경기는 짧게 얘기할게요.
근데 네네.
네.
왜냐하면 이 레버쿠젠이 유로파리그 갔다 와서 바로 리그를 치르는 휴식기가 좀 짧고, 그다음에 주포가 부상으로 빠졌어요.
없어. 예.
그래서 현지에서도 이 볼란트 부상을 어떻게 메울 것이냐.
네.
그렇지.
알라리오가 나왔을 때 어쨌든 개인 기량 차가 좀 있거든요.
알라리오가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쨌든 라이프치히는 뭐 베르너라는 걸출한 스타 플레이어가 있고, 또 어쨌든 기본적으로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의 1위 싸움을 계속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또 감독도 나겔스만이고, 그래서 뎀메 선수의 공백도 메웠고, 그러니까 어쨌든 챔피언스리그도 먼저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라이프치히가 압도적으로 승률이 높을 것이다.
네. 그렇지. 예. 라이프치히가 질 확률이 거의 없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죠, 우리. 네.
또 라이프치히 홈이기 때문에, 원정이면
네.
그렇지.
모르겠는데 홈이기 때문에
거의 뭐 힘들다. 이거 뭐 이변이 있는 한 뭐 정말 정말 변수는 뭐면 퇴장 정도?
뭐 퇴장, 뭐 변수는 축구는 항상 있으니까 뭐 퇴장이나 PK 내주거나 그러면 또 왜냐면 레버쿠젠 실리 축구로 바꿨기 때문에.
그 정도 아닌 이상은
네.
예.
좋습니다. 네, 우리 문 의원님.
레버쿠젠이 최근 상승기를 타고 있고 또 라이프치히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두 팀 다의 상승 싸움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변수가 레버쿠젠이 이제 포르투갈 원정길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변수가.
홈에서는 이겼습니다만 포르투갈이 상당히 이제 포르투 원정에서 홈에서 상당히 이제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 레버쿠젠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예, 올 시즌 라이프치히는 공수 밸런스가 정말 좋은
백업 멤버가 많지도 않고 솔직히. 예.
좋아요.
아, 좋아졌어요.
팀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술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예.
네.
라이프치히가 올 시즌 3백을 들고 나옵니다만 이 3백도 중요한데 무엇보다도 중원의 이 전술적인 변화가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 틀은 3-4-1-2 포메이션을 두면서 수비를 기반을 하고 카운터를 때리고 전체적인 공격의 패턴을 가져가는 팀이긴 합니다만 수비 시에는 3-2-3-2로 바뀌거든요.
그렇지. 예.
그만큼 이 미드필더 라인, 그러니까 하프 스페이스에서 많은 활동량을 가진 팀들이 들어오기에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홈에서의 승률 분위기 더군다나 라이프치히가 이제 2부 리그에서 승격을 하면서 첫 우승을 도전하는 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라이프치히가 홈에서 승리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지금 압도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뭐 거의 대부분 지금 가고 있어요.
네.
우리 신 위원님도?
네, 당연하죠, 이거는. 그리고 우리 저번에 같이 예측했었잖아요.
네네.
뮌헨을 상대로 비겼던 팀이에요, 라이프치히가.
아.
근데 뭐 이 경기에서 질 것 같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극과 극을 가기 때문에 따라가요.
따라와요 그냥. 아니 따라와. 아, 이건 따라와.
아,
소신대로 가세요.
네,
소신대로 갈까요?
예.
네,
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해. 갑자기 확 뒤집히는 걸 좋아하거든.
아, 레버.
네.
퇴장을 한 2명 당한 거야. 라이프치히가.
갑자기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서 아스날도 맞췄어요.
그럴
아, 그거 하나
아, 가능성 있어요.
네, 네.
맞췄잖아요.
가능성 있어요.
그래서
그럼 바꾸세요, 그러면. 레버쿠젠 승으로.
아, 죄송합니다.
가능성.
<laughs> 저는 여러분들 한번 역배 한번 도전하시는 것도 어떨까 한번.
아, 진짜?
예, 예.
근데 역배 배당이 보시면 599예요.
한번.
599. 예.
그래서요?
아, 죄송합니다.
네.
예.
<laughs> 59999 이거 하려고 했죠? 예. 재밌게 해주시고 여러분들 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뭐 배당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두 분이 물이 올랐잖아요. 지금 두 경기, 세 경기 이렇게 맞추고 계시는데 한번 따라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다들 두 분 지금 많이 갈렸습니다. 예.
네, 오늘 많이 갈렸어요.
갈렸습니다. 기대해 보면서 자, 어쨌든 다음 주에는 누가 웃을 수 있을지, 예.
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누가 더 깝죽될지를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댓글 많이 날려주세요. 예.